쉬운 말 성경 에베소서 1장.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다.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모든 신자들 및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신실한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조용히의 은혜와 평강을 내려 주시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아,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 주셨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 삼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자신의 크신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에 따라 독생자 예수의 피를 통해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아낌없이 주셔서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미리 세우신 자신의 비밀스러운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아멘. 그 계획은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한데 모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로 다 통일시키시는, 와, 아멘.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자신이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정하신 자신의 계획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멘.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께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그에 대한 증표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여러분 각자를 도장 찍으셨습니다. 우리를 인친 이 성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유업의 보증인이 되시는 보증인이 되시는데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여러분의 사랑의 소식을 전해 듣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항상 기억하고 또 여러분으로 인해 감사하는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잘알수 있도록 계속해서 간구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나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어떤 소망 때문에 여러분을 부르셨는지 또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유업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리고 믿는 자들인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 크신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서 행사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그를 하늘에 있는 자기 보좌의 오른쪽에 앉히셔서 모든 권력과 권세와 권능과 주권 위에 또 지금의 이 세상에서 뿐만 아니라 장차오는 세상에서의 모든 이름들 위에 단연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밑에 두셔서 굴복시키셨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모든 방식으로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그리스도의 온전함입니다. 아멘, 아멘.